나들이 가기 좋은 10월을 맞아 가을 산사를 배경으로 한 문화 행사들이 전국 곳곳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경북 지역 사찰에서는 삼국유사의 역사와 문화적 가치를 기념하고 원효스님과 사명대사의 정신을 기리는 문화 행사들이 다채롭게 펼쳐졌습니다. 정시훈 기자가 보도합니다.
선선한 바람과 맑은 공기, 매일 짙은 가을색으로 변해가는 10월의 산사가 문화축제로 물들었습니다. 5일 김천 직지사에서는 제7회 호국성사 사명당 문화대제전이 열렸습니다. 사명대사의 출가 사찰인 직지사는 스님의 행적과 공로를 기리는 헌향제와 시민 화합을 위한 음악대축전을 계산일의 즈음에 열고 있습니다.
임진왜란이라는 참혹한 전쟁에 불제자인 사명대사께서 칼을 들고 전쟁터로 뛰어든 까닭도 비참하게 죽어가는 백성이 우리였기 때문입니다. 모쪼록 오늘 이 행사가 우리의 소중함을 일깨우는 흥겨운 한마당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특히 이날 장명 직지사 주지스님을 비롯한 내외 귀빈들은 국보 제99호인 가랑사지 3층 석탑의 반환을 위해 한 마음으로 노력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많이 치시는 게 건강에 도움이 되니까 박수 많이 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비슷한 시각 삼국유사의 집필지 경북군위 인각사에서는 삼국유사 문화축전이 열렸습니다. 전통음악 경연대회와 한마당 음악회로 구성된 2024 삼국유사 문화축전은 삼국유사의 유네스코 등재를 기념하는 다양한 퍼포먼스로 탐방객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모든 분들이 삼국유사를 더 알게 될 것이고 삼국유사에 대한 본질 또한 세계적으로 삼국유사를 알리고자 하는 큰 목표가 있으니 두루 동참하셔서 삼국유사 문화축전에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2022년 삼국유사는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 아태지역 목록에 등재됐고 국제 목록 등재가 추진 중인 가운데 인각사는 삼국유사를 세계에 알리는 해외 공연을 추진 중입니다. 경주 분황사에서는 제28회 원효예술제로 지역민과 관람객이 하나되는 문화축제의 장을 선사했습니다. 내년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의의 성공 개최 염원을 담은 예술제는 불국사 합창단의 고운 선율과 국악 공연 등 다채로운 한마당으로 분황사를 찾은 관람객들에게 힐링을 선사했습니다.
원효성사는 불가의 선지식일 뿐만 아니라 민족의 스승이시고 세계가 인정하는 대성인이십니다. 오늘 이러한 청명한 가을 날씨에 모두 충만하게 느끼시고 가을 정취를.
가을 산사가 불교 문화의 향기로 더욱 풍성해지고 있습니다. BBS 뉴스 정시훈입니다.